고난 시리즈 일곱 번째 말씀입니다. 고난을 이겨내는 방법, 첫 번째로 고난 중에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 고난 시리즈 이제 여섯 번 동안 전반부에는 고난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난의 다양한 목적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후반부에는 고난을 이겨내는 성경적인 방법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첫 번째 방법입니다. 여러분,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나눠보고자 해요. 여러분은 고난이 찾아올 때에 가장 먼저 어떤 반응을 하십니까? 여러분, 혹은 고난이 찾아올 때에 누구를 떠올리십니까? 여러분, 많은 이들이 고난을 만나게 될 때에 보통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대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 수 있고요. 누군가를 직접적으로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만남을 통해서 조언을 받기도 하고 실제적인 도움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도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동일하게 반응하는 경험들을 했던 것 같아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즉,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대상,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는 고민하면서 일 절에 보게 되면 먼 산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런데 원문은요, 산이라고 하는 단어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산들이라고 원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쉬운 성경은 이를 정확하게 번역하고 있는데, 내가 눈을 들어 산들을 바라봅니다. 의아한 점은요, 여러분, 문제를, 고난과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과 산을 바라보는 것이 어떠한 연결점이 있을까요? 산을 좋아하는 사람은 여러분, 산 보기만 해도, 아니면 산을 가면 쉼과 회복과 힐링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또한 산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많잖아요. 여러분, 산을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않습니까? 좋아합니까? 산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산 보는 것도 싫어할 수도 있어요. 오히려 산에 오르는 것이 고난이고 수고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시편의 저자가 말하고 있는 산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장소나 산이 가져다주는 실제적인 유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시편은 시라고 하는 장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오늘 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산은요, 비유예요, 비유. 무엇을 비유하는 것일까요? 누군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대상을 지금 이 시편의 저자는 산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에는 산이라고 하는 장소가 신이 머무르는 곳, 높은 산 위에 그래서 산당을 세워서 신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즉 산을 향해서 눈을 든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강력한 힘과 지혜를 가지고 있는 대상에게 나의 눈을 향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나 지금이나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될 때에 사람은 누군가를 찾게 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본성적인 본능과 반응을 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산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까? 누군가는 부모님이, 누군가는 나의 멘토나 선생님이, 누군가는 정말 친한 친구가, 혹은 어떤 문제의 전문가나 물질 혹은 에스엔에스가 나의 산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있는 멋지고 화려한 산들을 보면서 거기에 가면 도움을 받을 수 있겠지, 그 산이 나를 지켜주고 그 산이 내가 외롭고 힘들 때에 나를 붙잡아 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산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도움을 요청했을 때에 나의 어려움과 나의 고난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산들이 우리의 인생의 어려움의 일정 부분은 도움을 가져다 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어떠한 인간적인 대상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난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더욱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고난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이든지 신앙에 대한 문제라면, 죄에 대한 문제라면 더욱더 그것은 불가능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속에서 도움을 찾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것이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고난을 해결하는 치명적인 실수이자 잘못된 반응이에요. 이것이 최선의 방법, 우선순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쉽게 눈에 보이는 대상에 도움을 요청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잠언 삼 장 오 절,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시편 백십팔 편 팔 절과 구 절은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지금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자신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가 사람을, 통치자를, 권력자를 의지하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그렇게 행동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로 하여금 경계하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 세상의 지혜와 이 세상의 사람들을 먼저 의지하게 될 때에, 그들을 우리의 도움으로 삼을 때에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먼저 찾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 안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이 점점 점점 사라져 버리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인본주의적인 반응은 생각보다도 더 훨씬 심각하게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고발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백이십일 편의 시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시인은 자신에게 찾아온 고난 앞에 자신도 마찬가지로 자신에게 도움을 주었던, 도움을 줄 수 있는 산들을 향해서 분명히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그 인생 가운데에 자신의 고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음을 경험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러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그가 우리에게 중요한 진리를 남겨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고난을 당할 때에 나의 도움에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참된 도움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편의 저자가 우리에게 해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고난 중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지하자는 거예요. 가끔씩 저녁 늦게 사역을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아이들이 격하게 저를 반겨줄 때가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격렬한 반응을 보일 때에는 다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집에 고장난 것이 생겼을 때에 옷장이 고장나서 문이 닫히지 않거나 형광등이, 형광등이 꺼져서 불이 켜지지 않거나 아니면 에어컨이나 노트북과 같은 전자제품들이 문제를 일으키거나 혹은 학교의 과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때나 혹은 서로 심하게 다퉈서 마음이 상했을 때 기다렸다는 듯이 아빠를 찾아와 안기며 급하게 용건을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반응이 가능한 것은 도움을 해결해 줄 대상, 아빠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백이십일 편의 이 절은 어린아이가 아빠를 만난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의 고백이에요. 왜요? 나의 진정한 도움과 나의 참된 도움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누굽니까? 여호와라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나의 참된 도움이 되시고 그분이 나의 진정한 산임을 이 시편의 저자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비단 백이십일 편의 저자뿐만이 아닙니다. 많은 이들이 이 진리를 깨닫고 경험했어요.
몇 가지의 시편을 같이 볼까요? 삼십삼 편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사십육 편 일 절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백십오 편 구 절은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러분, 수많은 시편의 저자들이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그가 환난 중에서 나의 큰 도움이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고난 중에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세요. 여러분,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보게 되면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하여서 아둘람 굴로 피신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울은요, 어떻게 해서든 다윗을 찾아내서 그를 죽이려고 해요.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도와줄 때에 그 다윗을 도와줬던 제사장들과 사람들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그리고 자신의 목숨, 사울로부터 자신의 목숨을 피하기 위해서 아둘람 굴로 들어가서 시편 오십칠 편을 지으며 이렇게 고백해요. 일 절과 이 절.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지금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정말 은혜 베푸시기를, 자신이 사울의 그 위협으로부터 이 재앙이 피하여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달라고 간절히 요청하고 있어요. 그는 자신의 그 고난과 자신의 이 어려움의 도움이 하나님밖에 없다고 믿으며 고백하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의 도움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고난을 해결하실 이가 누굽니까? 시편 이십 편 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고난에 반응하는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세상의 사람과 세상의 힘과 지혜를 의지한다는 거예요. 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누구를 의지합니까? 나의 도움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의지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차이예요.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여호와가 나의 도움이시고 나의 참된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온전한 의지의 대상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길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세상에서 의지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여러분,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먼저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 되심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훈은 도움의 근원 되시는 여호와를 정확히 알고 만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의 저자가 경험했던 자신의 도움의 대상에 대해서 그는 이 시편을 통해서 자세하게 표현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누리고 경험하기 때문이에요. 청교도 목회자였던 존 오웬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고 설명해요. 즉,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단순한 지식적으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인 관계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발전이 돼요. 그리고 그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만남은 나의 삶 가운데 실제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광과 기쁨을 경험하고 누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문제는 생각 외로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 채 열심히 신앙생활한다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누리지 못한 채 오랜 시간 동안 신앙의 연수를 계속 쌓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나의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해요. 시편의 저자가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네 가지를 비유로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견고한 진리의 반석이라는 거예요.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기서 삼 절에 실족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는 비틀거리다, 흔들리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발을 잘못 디뎌서 넘어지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번역 성경은요, 원어의 뜻을 정확하게 반영하면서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신다라고 번역하고 있어요. 여러분, 종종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기준에 맞춰서 발을 디디며 살아가게 돼요. 문제는 이러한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의거한 징검다리에 발을 디디는 순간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기준은 절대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어요. 시대가 변하면 언제든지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발이 안전하기 위하여 디뎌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말씀의 그 기초에 근거하여 흔들림이 없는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헛발을 디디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가치 위에 있는 돌들이 영원하고 안전하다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견고한 다리 위에 걷게 하시고 가장 안전한 길로 걷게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밤낮 없이 지키시는 분이에요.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지금 시인은 하나님을 성벽 위에 파수꾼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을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지킬 때에 중요한 것은 누구입니까? 이 성벽을 지키는 파수꾼, 보초병이에요. 여러분, 명나라가 만리장성이라고 하는 최고의 방어기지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쉽게 이방 민족의 침입에 무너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파수꾼이, 보초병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올해 이월 달에 주빌리 통일기도회에 특별한 간증자가 오셨습니다. 일명 북한군 노크 귀순 사건으로 알려진 주인공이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간증을 하러 오셨어요. 여러분, 이분이 이천십이 년에 맨몸으로 북한의 철책과 남한의 철책을 넘어 귀순합니다. 이분 때문에요, 우리나라에 있었던 수많은 별들, 수많은 무궁화들이 다 모가지가 잘렸어요. 한순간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그 북한에서부터 그냥 홀 몸을 가지고 그냥 맨몸으로 건너왔어요. 철책을 다 뚫고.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가능한 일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북한군이요, 남한으로 그 철책 넘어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 왜 그렇습니까? 수많은 철책들과 수많은 보초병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보초병들이 제대로 군무를 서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자지 않고 어떤 걸 지키는 것이 어려워요. 자고 나서도 지켜도 어떻습니까? 또 졸리고 또 자요. 여러분, 남자들 군대 가서 아마 알 거예요. 자고 나가도 보초서면 어때요? 또 졸리고 또 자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적의 침입을 보시고 나아가 하나님 백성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찰하시는 분. 우리가 혼자 있을 때에도, 우리 인생의 그 누구도 지켜보지 않는 것 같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시고 지켜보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세 번째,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안전케 하시는 보호막이에요. 오 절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 그늘이 되시나니. 이번에는 하나님을 뭐라고 비유합니까? 하나님은 그늘이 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팔레스타인의 그 사막과 광야에서 가장 위협적인 어려움은 뭘까요? 뜨거운 태양이에요. 오랜 시간 태양 아래 있다 보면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위협 속에서 가장 안전한 장소는 바로 그늘이에요. 그늘 아래 들어가면 더위가 사라지고 안전하게 돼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에도 그 사십여 년 동안 광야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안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낮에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심지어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살았던 그 고센 지역에는 악질의 재앙과 우박의 재앙과 흑암의 재앙이 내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시편의 저자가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그늘이 되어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수많은 위협적인 상황과 환경으로부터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하나님은 보호하심과 돌보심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기서 출입은요, 여행이나 항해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모든 움직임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즉 우리의 행동, 우리의 행위, 우리의 생활의 모든 것이 출입인데 그 출입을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그 시간은 무엇입니까? 영원성을 띠고 있어요. 특별한 어떤 한정적인 시간에 제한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영원까지 너희의 모든 출입을 내가 지켜준다는 거죠. 여러분, 정리해 볼까요? 지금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을 네 가지로 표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기초가 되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보시고, 우리의 삶의 그늘 되시고 우리의 삶의 걸음을 영원부터 지켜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본질적인 사역이고 이것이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도 그늘 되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중요한 것은 시편 저자가 자신의 삶의 도우심이 되고 자신의 그 인생의 고난 가운데 지켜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았던 것처럼 내 삶에도 내 인생의 고난에도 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이 하나님을 만나고 있느냐는 거예요. 만약에 누군가 여러분의 친구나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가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너의 인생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니? 너가 고난을 받았을 때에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셨니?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의 저자가 하나님을 명확하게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이러한 고백이 있기를 소망해요. 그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의 보호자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에 나를 돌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간증과 고백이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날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요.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고난 가운데에 고난을 이기는 힘이고 근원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교훈은 고난 중에 우리의 눈을 들어서 여호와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백이십일 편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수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성전을 향하면서 그리고 그 성전 안에서 낭독, 낭독되고 고백되어졌던 시편이에요. 그들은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말 바라봐야 될 대상, 나의 시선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를 이 찬송과 이 고백을 통해서 깨닫고 다시 알게 되는 거예요. 시인이 이 시의 그 고백과 약속이 지금 자신을 넘어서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약속이 되기를 간절히 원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 시를 고백하면서 인칭 대명사가 일 인칭이에요. 나, 나. 그런데 여러분 삼 절부터 인칭 대명사가 바뀌어요. 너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는 분, 하나님께서 너의 그늘이 되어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의 출입을 지켜주실 것이다. 여러분, 이것이 만약 시편 저자의 자신만의 경험이고 자신의 고백으로 끝나기를 그가 원했다면 그는 분명히 이 시를 기록하면서 인칭 대명사를 끝까지 나라고 적었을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그늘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나의 출입을 지켜주신다.
그러나 그는 의도적으로 지금 이 약속이 이 시를 고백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약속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이, 이 시를 고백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이 우리의 힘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를 고백하면서 자신 안에 사라졌던 믿음의 불이, 자신 안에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그 영적인 눈이 이 시를 고백하면서 뜨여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고난 중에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요청하실까요? 여러분, 이 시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명확해요. 일 절, 일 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어쩌면 이 일 절은요, 이중적인 의미로 쓰여지고 있어요. 처음에 이 시편의 저자는 눈을 들어서 수많은 산들을 바라봤어요. 과거에는 나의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향하여서 자신의 시선을 고정했어요. 그런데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이 시편의 저자가 다시금 눈을 들어서 이제는 산을 바라보고 있어요. 어떤 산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산이에요. 만약에 이 시편의 저자가 팔 절로 끝을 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 구 절을 기록한다면 일 절과 똑같이 썼을 것 같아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여러분, 이제 그 산은 어떤 산입니까? 하나님이 계시는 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시온산을 향하여 자신의 눈을 맞추기 시작해요. 수많은 산들 속에서 진정으로 나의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그는 눈을 들어서 바라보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것이 고난 가운데에 우리가 해야 되는 어쩌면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우선적인 믿음의 행동 아닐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것을 원하시는 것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 중에 바라보았던, 고난 중에 의지했던 수많은 시선들, 시선들을 이제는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될 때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바라볼 시간이 너무나 너무나 부족해요. 바쁜 세상 속에서 정신없이 돌아가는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전혀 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않은 채 우리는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럴 때에 시편 백이십일 편의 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눈을 들어서 보고 있는 게 뭐니? 너가 지금 눈을 들어서 보고 있는 것이 무엇이니?
여러분, 우리가 길을 잃어버렸을 때에 하늘에 있는 북극성을 보고 방향을 잡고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고난 중에 다시 길을 찾기 위해서, 우리의 방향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에 변함없이 한결같이 그 자리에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고 그 기준점을 가지고 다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고난을 넘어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고난이 닥쳐올 때에 자동적으로, 즉각적으로 되는 것 아니에요. 우리의 일상의 시간 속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연습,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드는 그 반복적인 연습을 실천할 때에 내 인생에 찾아온 그 고난에서 비로소야 이 사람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일상 속에서 눈을 하나님께 맞추지 않는데 더 힘들고 어려운 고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눈을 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오지 않는 지금이 더 중요한 때예요. 차라리 고난이 없는 지금이 하나님께 눈을 들어 바라볼 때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간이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개인의 삶의 자리에 그 경건과 말씀의 통독과 묵상을 통해서 우리의 눈이 조금이라도 그 시간 시간만큼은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연습과 그 실천이 쌓여 우리의 삶에 거대한 고난이 찾아올 때에도 믿음으로 동일하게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심을, 그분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하며 소망합니다.